캠핑 필수템, 요리가 쉬워지는 장비 추천. 이 제품은 알루미늄 경량 캠핑 요리 세트입니다. 많은 사용자들이 이 제품의 경량성과 내구성에 대해 극찬하고 있습니다. 특히 캠핑이나 하이킹 시 가볍고 쉽게 휴대할 수 있어 여행에 최적화된 선택이라는 의견이 많았습니다. 조리기구의 디자인도 실용적이라 사용하기 편리하다는 점이 인상적입니다. 다양한 요리를 손쉽게 할 수 있는 구성으로 캠핑장에서 친구들과의 바비큐나 간단한 식사를 준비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. 또한 화학물질이 없는 안전한 소재로 만들어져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다는 것도 큰 장점입니다. 전반적으로 이 캠핑 요리 세트는 야외 활동을 즐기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. 이 제품, 야외 캠핑 요리 도구 냄비 세트는 정말 유용한 아이템입니다. 304 스테인레스 스틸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고 화학물질 걱정 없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다목적으로 활용할 수 있어서 캠핑뿐 아니라 하이킹이나 피크닉에서도 큰 도움이 됩니다. 특히 걸이식 디자인 덕분에 휴대가 간편하고 공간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. 많은 사용자들이 이 제품의 경량성과 효율성을 칭찬했으며 모든 요리를 쉽게 할 수 있다는 점에서 높은 점수를 주고 있습니다. 캠핑을 사랑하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. 야외 캠핑 다용도 합금 주전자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이 제품은 0.8리터, 1리터, 1.5리터 용량으로 제공되어 다양한 상황에 맞춰 선택할 수 있다는 점이 정말 매력적입니다. 많은 사용자들이 이 주전자의 내구성과 경량성에 대해 극찬하고 있습니다. 합금 소재 덕분에 튼튼하면서도 가벼워서 캠핑 백팩에 넣기에도 부담이 없어요. 또한 열 전도율이 뛰어나 빠르게 물을 끓일 수 있어서 캠핑 중 시간 절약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. 디자인 또한 깔끔하고 실용적이라 캠핑 분위기를 해치지 않으면서도 사용하기 편리하다는 의견이 많았습니다. 고온에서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점도 마음에 듭니다. 종합적으로 봤을 때 엑스비즈의 야외 캠핑 다용도 합금 주전자는 품질과 실용성을 모두 갖춘 훌륭한 선택입니다. 다음 캠핑 여행에서 꼭 챙겨가 보세요.